헬스장에서 웃통을 벗고 운동하다가 갑자기 어떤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막 달려오더니 안기더니 내 복근을 빨아먹더라고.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왜 그러냐고! 너 미쳤냐고 했더니 아, 아, 초콜릿인 줄 알았어요. 그러는 거야. 그때 알았지. 내 복근은 드러내면 안 되는구나. 어?
육지다.
이거 큰일 나겠구나. 그때부터 제가 어, 웃통을 벗고 운동을 안 하기 시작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탈론이니까 플라스크로 가야지. 고고고. 궁은 스마트길 풀어줍니다.
못 따라잡을걸?
비제이 해물파 지전님 감사하고요. 해물 한방고님, 광양건갱님, 아, 매드 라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우리 편이야? 어, 우리 편이구나. 어, 열받을 뻔했어.
첨벙 첨벙.
이게 진짜, <laughs> 이게 진짜로 <laughs> 방해돼. 이거 하나하나가 진짜 많이 방해돼. 집으로, 집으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빨랑 가자.
오빠, 저 B컵인데 오빠는 무슨 컵인가요? 오빠는 운동 삼 개월 차 때 너보다 컸다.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서 마나물약 하나 사야겠다. 오케이. 고고고. 해물 저탱이님 감사합니다.
준비됐어.
해물 부찰님 감사합니다. 대기 대기. 못 믿겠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소리 들려요? 이게 제 가슴 소리입니다.
헤엄쳐 갈까나?
에이에이치제이님 감사합니다. 소리 안 들려요? 이게 제 가슴 소리라고요. 개쩔주. 다의 킥뷰 주샘님 감사합니다.
안 무셔.
해물 엄마 미인님 감사합니다. 허벅지 안쪽 살님 감사합니다. 꿀렁꿀렁거리는 거 느껴지죠? 갑바가 아니고 젖 같아요. 원래 갑바가 힘 안 줄 때 젖 같아.
신기한 거 보여줄까?
엉덩이 치지 마요. <laughs> 아, 엉덩이만 하다 이건가? 고맙다.
히야! 히야! 히야!
좋아.
안 무셔. 히야!
제가 엉덩이를 올릴 걸 그랬나? 조금 손해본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해.
히야!
좋아.
히야! 첨벙 첨벙.
아하이! 빠져 빠져 빠져. 좋아 좋아. 둘 다 피했구만. 둘 다 잘한다는 것이,
히야! 히야!
둘 다 잘한 것을 예, 아, 아씨, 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히야! 준비됐어.
둘 다 잘하네요. 그쵸? 먹고 좋습니다. 이거 일 번 하나 먹어주고. 샤코 오네요.
자, 빨랑 가자.
뭐야? 뭐야 이 친구? 순간이동 노, 노 텔포. 뭐야? <laughs> 뭐야? 트롤이야? <laughs> 신종 트롤인가? 뭐야? 갑자기 텔포를 왜 쓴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지롱.
놀랬다 보다. 깜짝 놀래가지고 딸꾹질이 나오듯이 잘못 찍었나 보다. 그치? 좀 이따 들켜서 죽이죠 이제. 왔네요 마스터이.
신기한 거 보여줄까?
마스터이가 왔네요. 이거 먹으면 삼 레벨 되는 거 아닌가? 네, good.
으!
제발. 아, 아니 이게 왜, 아 이거 잡은 건데 왜, 아 이거 따는 각인데 타워에 노출됐어.
어.
그리고 W를 묻혔는데 W가 안 묻었나봐.
헤엄쳐 갈까나?
어쩔 수 없어. 인정하자고. 우리 인정할 건 내가 잘 못한 거잖아. 응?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 가자고 어서. W 먼저 쓰고 Q를 쓰세요. 그랬는데 반대로 나갔나봐.
못 따라잡을걸?
봄꽃님님 감사합니다. 저 자러 갈게요. 어, 좋은 판단일 수도 있다. Good night. 오케이. 가자고 어서. 이미 벌어진 일이잖아. 이 일에 대해서 후회하면 어떡해?
찌다!
못 봐주겠네요. 못 봐주겠다고? 모니터에 비친 너의 얼굴을 봤네? 죄송합니다. 하, 순간 본심이 나왔네요. 그건 안 돼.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면 시청자가 상처받을 수도 있으니까.
안 무셔.
오케이, 대기.
첨벙 첨벙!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임마! 넌 끝이야! 네 인생은 내가 가져간다! 오케이, good!
신기한 거 보여줄까?
여러분 보셨습니까? 아까 자러 간 분, 혹시 근처 지인분 계시면 세차게 흔들어 깨워주세요. 네? 아까 자러 가신 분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빨리.
무서운 상어가 먹이를 노린다.
좋아, 좋아.
헤엄쳐 갈까나?
좋아. 좋아. 씨에스 잘 먹고 있어. 육 레벨 되면 널 죽여주마. 탈롱! 탈롱 왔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왔군, 탈롱. 오케이, 일부러 맞은 거야. 자식 쿨 타임도 없으면서. 너 이제 목 긋기 없잖아. 어? 너 발목 긋기로 하향됐다면서. <laughs>
자, 빨랑 가자.
한 방만 더 치면 넌 죽었다. 됐다, 내 거다. 빠생! 아!
이름 바뀌었.
<laughs> 아, 샤코님 감사! 샤코님 감사! 샤코님 덕분에 사네 이거. 어,
못 따라잡을걸?
세상에 샤코님이 나만 맞춰가지고 내가 이거 사네. 감사합니다. 먹고, 야 이거 또 잡고 가자. 육 레벨이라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마나 일단은 원콤이 몇이니? 백, 이백십, 이백오십, 삼백.
준비됐어.
삼백이 원콤인데 백구십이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안 돼. 일단 안 돼. 일단 적어도 이거 세 개는 돌아야 돼. 그럼 이거 세 개는 이백십, 이백오십, 이백오십은 차야 돼.
자, 빨랑
도란링 진짜 잘 갔다. 삼백. 삼백만 모여봐. 넌 죽었어. 삼백만 모여봐.
못 따라잡을걸?
잡아야 돼 저거. 지금 안 잡으면 나중에 커. 커면 못 잡. 궁극기 배우면 못 잡아. 일단 이번에 육 레벨 못 되면 한번 잡자 친구들. 삼백이야 삼백.
공격이다!
목극기를 빨리 쓰게 해야 되는데. 다리 극기인가? 선불로 했나? 어, 선불로 했네? 아싸라비야. 오케이, 알아서 갈게.
첨벙 첨벙!
갈게. 오케이. 갑니다요. 재간둥이로 들어가지 마요 형. 당연하지. 잘 봐.
헤엄쳐 갈까나?
세 개 다 먹어주는 거 봤지? 이게 바로 준비된 미드 라이너야 친구야. 어? 너희들은 평소 이러니? 안 그러지?
내가 먼저 갈 거지롱.
하하하하. 형은 이런단다. 나 이런 남자이니까 내게 눈물 보일까 봐서.
안 무셔.
노래 잘한다. 노래방 가고 싶다. 노래방 가고 싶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기.
짠물에 담가버리자.
오케이, good. 미아, 미아 핑 세 번. 미아 핑 세 번 하고.
준비됐어.
<laughs> 허점 노출, 허점 노출. 이즈리얼, 이즈리얼. 펄스건 시스템 온라인 완료. 어?
육지다.
어, 뭐야? 방금 뭐가 지나갔징? 빠지라고, 빠지라고, 빠진다고, 빠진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들킴, 들킴.
신기한 거 보여줄까?
아이템이 애매하군. 광예검. 아니! 광예검. 사백 원. 주세요! 오케이.
헤엄쳐 갈까나?
파세요. 주세요. 수고하십시오. 아! 주세요. 쇼핑이 좀 오래 걸렸죠? 하지만 재간둥이가 있기 때문에 금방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걱정하지. 아니! 만화가 없어? 알았어. 이해할 수밖에. 꼬꼬? 오!
안 무셔.
탈론 노플? 오! 오, good!
못 따라잡을걸?
좋아. 솔킬이다. 솔킬 각이다. 탈론 노궁인가 그러면? 아, 아, 저 친구 저거? 어? 약점 드러낼 듯 하니까 바로 그냥 마을 가버리네. 아주 쿨하군.
육지다.
Top 뭐야? 마오카이야? 말파이트? 따부리자. 오케이? 따부리자. 아, <laughs> 잡았다. 넌 죽었다. 석괴암 기다려라.
준비됐어.
넌 죽었다. 피즈가 미아를, 아니 피즈는 나구나. 탈론이 미아를 안 쳐주겠지. 왜냐? 탈론은 지금 마을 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탈론이 마을 가 있는 상태에서 미아까지는 조금 그렇지.
피하.
됐어 됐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잘했어. 아 충분해 충분해. 말파이트의 웃음을 봤다면 된 거고, 여기에 내가 와드 하나 없애줬기 때문에 그걸로 된 거지 뭐. 아!
말랑 가자.
핑크 와드가! 아니 핑크 와드가! 이런 세상에 사랑보다 깊은 상처야. 아 도망가 도망가. 야야야야 뭐야 야, 왜 왜 왜?
첨벙 첨벙.
내가 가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대기. 궁 어차피 없, 없는 것 같거든요. 죽일 수 있나 이거?
내가 먼저 갈 거지로. 그.
잘 보고 배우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이 정도면 충분히 죽을만하군. 좋은 인생이었다. 야 산다 이거. 야 도대체 재간 재간둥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씨 이 바람둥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아깝다. 재간둥이 했으면 제가 딱 뒤도는 무빙이라 살았는데 이쪽 너무 아까워. 쿨 타임. 하하 너무나 아까워. 아까운 사람 소리 질러. 오! 오케이. 아까운 분들 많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됐습니다. 아까운 분들 이렇게 많으면 그걸로 됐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첨벙 첨벙.
고! 봄꽃님님 감사합니다. 요즘 피즈는 쿨감신이 좋아요. 요즘 피즈가 쿨감신이 좋다고?
있어?
어디서 보고 온 거야? 잡았당. Good. Ward 좀 하자. 와드. 공짜 와드 있잖아.
준비됐어.
그럼 와드 좀 하고. 모욕 파란 패딩님 감사합니다. 솔군님이 그거 가요. 아 그래? 아 하기사 근데 재간둥이가 빨리 돌아오니까 좋긴 하겠다. 저 같은 경우에는 캐리형 스타일이라서 다이아에서 피즈가 캐리하기 힘들지만 골드에서 피즈가 캐리하기가 진짜 쉽거든요. 그래서 한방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아, 그런 아이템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런 아이템 선택을 했죠.
육지다.
간다. 왜 왜 왜? 뭐 있어? 왜 왜 왜? 나는 왜 안 되고 너희들은 왜 돼? 어? 나는 왜 안 돼? 나는 왜 안 돼? <laughs> 너희들은 되고.
내가 먼저 갈 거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건 진짜 잘했다. 야, 이거는 그냥 재간둥이도 얘한테 넣었어야 되는데. 멍청아! 해물파전! 멍청아! 재간둥이도 딜을 넣었어야지. 궁극기가 실패해가지고요. 제가 많이 당황했어요. 그래서 그랬어요. 이해하시죠? 이해하시죠? 이해하시는 분들 소리 질러! 아, 이 정도면 뭐 <laughs> 이 정도면 뭐, 이, 이 정도면 뭐, 아, 인정합니다.
못 따라잡을걸?
이 정도면 괜찮네요. 여러분이 제 상처를 좀 치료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으어우어우님, 케이엔에스님, 초콜릿 오십 개 선물 중계방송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뭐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니까 화이팅 화이팅!
안 무셔.
아, 너무 아깝다. 방금 또 땄는데 방금 땄으면 잘하면 쓰레쉬도 딱 땄겠다. 얘 템이 이거니까. 어? 아, 진짜 아깝다.
헤엄쳐 갈까나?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꿈에 나올 것 같아. 이 아까운 장면은 진짜 아깝다.
치!
오케이, 미아야. 맞아.
자, 빨랑 가자.
민규님 감사하고요. 분가 왈라신란 야채 채반님 감사합니다. 슬룡슬룡님 감사합니다. 이제 지어요 형. 앉아. 궁만 빠지면 절대 질 수가 없어. 이거 말파이트 계속 파는데 우리가 지금 말파이트를 못 잡고 있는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말파이트를 이제 잡아야 되는데 말파이트 계속 파는데 잡지를 못하네 지금. 지금 무빙적인 낭비를 엄청 하고 있어 우리가. 어, 이걸, 이거라도 잡자.
무서운 사람 먹이를 노린다.
탈론이나 막아. 탈론 못 막아. 잔나 네가 아까 나 백핑 찍은 애구만. 어.
치!
네가 아까 나 백핑 찍었구만.
헤엄쳐 갈까나?
나는 못 먹게 하고 너희만 먹는 애들. 같이 먹자. 같이 좀 먹자. 내가 왔다. 야, 이거 쓰레쉬부터 가자.
신기한 거 보여줄. 안 먹자!
됐다. 아, 아까워. 조심 조심. 빠져 빠져 빠져. 그대로 빠져.
준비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아쉽구만 아쉬워. 탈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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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빨랑 가자.
오케이. 재간둥이 개소름 돋네요. 아, 정말요? 제가 님에게 그럼 소름이란 이득을 드렸군요. 정말 다행이네요.
육지다.
야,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죽는데 이거. 오케이, good! 어? 내가 이거 잘 갔어 참.
따라잡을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치 빠르게. 아니.
치!
안 무셔.
아니 저 친구가 왜? 저거는 근데 솔직히 대처를 못할 만하지. 어려워. 참 대처하기가. 음, 대처하기가 참 어려워.
첨벙 첨벙.
빨라. 피사체가 빨라. 어? 웬만한 어? 공대생들 아니면 힘들지. 이즈리얼의 이즈리얼이 남태평양 북동쪽 백사십삼 점 사칠 지점에서 피사체를 쏜 속도와 공대생이 아니라 모르겠다.
육지다. 아, 빨랑 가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공대 다녔어야 되는데. 대기. 핑안을 박아요. 이거 탈론한테 쓸 거야. 가만히 있어.
이런 건 본 적 있어?
탈론한테 쓸 거야. 계란파전님 감사합니다. 탈론이 궁을 쓰면 내가 이거 써줘야 돼. 어? 잡을까? 아니야 아니야. 잡지 말자.
자, 물에 담가버리자.
대기. 계란파전님 별풍선 삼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엑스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못 따라잡을걸.
도와주자. 아니야. 도움 받아. 부끄러운 거 아니야. 죽어라. <laughs>
신기한 거 보여줄까?
개구장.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전멸. 띵띵띵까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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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재간둥이 진짜 안 뜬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간둥이 이 녀석 이거. 아, 재간둥이만 뜨면 다 사는걸. 너무 아깝다. 근데 어쩔 수 없지. 자연의 섭리인걸. 재간둥이가 안 떴어. 아쉽죠? 어쩔 수 없어. 이득 봤잖아. 핀 장인돌기님 감사합니다. 풀감신 갔어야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그런 후회는 누구나 다 해. 너희들도 아! 내가 왜 지금 이렇게 살까? 초등학교 때 공부해서 서울대 갔었어야 돼. 아! 내가 그때 이런 선택을, 그때 그 여자친구를 놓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런 거 다 하잖아. 그런 후회들. 아니 이미 벌어진 일인데 그렇게 후회해서 뭐 할 거야? 이미 벌어졌는데? 이미 쿨감신이 아닌 마간신을 선택했는데 그렇게 후회해서 뭐 할 거야? 어? 되새김질밖에 더 돼? 나아가야지 앞으로. 어떻게 진취적인 사고를 해서 이, 이 저기 나에게 닥친 이 상황을 타개할 것인가, 그걸 생각해야지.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알롱님 감사합니다. 닉네임 매박꿈님 감사합니다. 팡주 복덩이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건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봐봐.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많이 나오면 잡을 수가 있다니까. 좋아 좋아. 해물형 여유증님 감사합니다.
준비됐어.
블루 먹자 블루. 오케이. 솔, 솔불 할까요? 저는 솔불이 가능합니다.
흐름이 바뀌어.
야, 말파이트가 진짜 후각과 청각이 발달돼 있는 친구야. 설마 이거 바론? 아, 아니구나. 깜짝 놀랬네. 계란파전님 감사합니다. 계란파전님께서 별풍선 삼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드 있나? 와드 없어. 여기도 warding 하나 해놓자. 오케이, good. 탈론 오면 잡자.
자, 빨랑 가자.
부륵 웃음소리 해달라고?
흐야!
그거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는데? 요호호! 안된다. 어, 까먹었어. 나미! 나미! 안된다. 대기.
공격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나온 거 아니야? 가볼까? 용은 언제 나와? 삼 분 삼십칠 초. 아직 필요 없구만. 그래 그래, 샤코 가짜 보내. 그렇지, good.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좋아 좋아. 저 녀석 저거 <laughs> 궁극기 뭐야? 어! 아, 유혹하네 자꾸. 어? 겁나 못하네. <laughs> 유혹하네.
안 무셔.
나를 자꾸 유혹하는 무빙을 보여주는군. 들가지 형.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서 죽었으면 상황은 달라졌을 거야. 조심 조심 조심.
헤엄쳐 갈까나? 히야!
잡았다. 오케이, 됐어. 이제 너무 충분해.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탈롱 조심하고. 탈롱 top에 있네. 그럼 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차 타워 밀어볼까? 이 차 타워? 아주 잘했어. 마음에 들어. 쓰레쉬 이 빼고. 좋아.
못 따라잡을걸?
뭐야? 나를 왜 공격해? 메모리 돼 있나? 가장 강한 적이? 저장돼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브론즈인가요? 아니요! 골드입니다.
육지다!
말파이트다! 말파이트다! 히히히히히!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말파이트다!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어. 도망가! 어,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이거 활약할 수 있는데. 아쉽구만. 일단 여기서 대기. 천육백 원을 모아야 집에 갈 수 있거든요.
자, 빨랑 가자!
라이즈가 오고 있거든요. 근데 네 명 있네요. 야, 이거 너무 아깝다. 들어가면 일단 two kill인데.
헤엄쳐 갈까나? 집 시간이네!
일단 이거 잡았어. 됐어. 빠져 빠져 빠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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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다스!
적을
오케이, good! <laughs> 좋아 좋아. 재간둥이 재간둥이 사면 산다. 재간둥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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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박수!
신기한
수박이 박수!
빠져, 빠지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laughs> 잘했다.
육지다.
이거 이즈리얼 궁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 생각하고 무빙하자고. 오케이? 아, 걱정 마세요. 안 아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즈리얼 궁 날라올 수도 있어. 촌 셰프님께서 아! <laughs> 오케이, 대기했기 때문에 절대 안 맞지롱. 질질질. 아, 손 셰프님 감사합니다. 어? 아, 손 셰프님께서 저를 응원해 주셨어요. 백 퍼센트 나는 해물이 믿는다고? 무조건 이즈리얼 궁 피하지. 어, 손 셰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못 따라잡을
덕분에 피했네요. 고맙습니다. 좋아, 좋아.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길을 떠나죠.
적 더블 킬.
오!
첨벙 첨벙.
계란파전님 별풍선 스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리액션하다 못 봤어. 깜짝 놀랐어. 근데요, 잘했네요. 저 존냐 있어가지고 그냥 들어가도 되거든요.
준비됐.
재간둥이, 재간둥이만 살고 존냐로 전멸 존냐로 빠지면 되거든요. 우리 편 조금 오면, 한 명만 더 오면 들어가도록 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질 타워에 맞아 죽어라. 질 여기다 전멸 쓸 건데 질 넘어가서 말파 마무리. 질 수고하셈. 다 나는 그리지.
내가 먼저 갈 거지롱.
나는 저기 어 저기 소환사역곡의 미술가 한타를 으앙 으앙 재간둥이 반응 good. 역시 good. <laughs> 어? 다 그린다고 나는.